제가 여러분들에게 늘 말씀드리잖아요. 믿음은 덮어놓고 믿는 게 아니라고. 제발 펴서 보고 읽고 확인하고 믿으라고. 여러분, 믿음은요, 그런 거예요. 진짜 우리 문제의 본질이 뭐냐면, 우리의 문제의 본질은 모른다는 거예요. 모른다는 거. 믿는다고 말하는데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람들이 들은 건 있어가지고 맨날 믿음 이야기하면 히브리서 11장 1절 이야기해요. 뭐래요? 믿음은 네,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그게 무슨 뜻인지 아세요? 잘 몰라요. 그러면서 그냥 외웠어요. 그냥 믿으라는 얘긴가? 네. 이 구절이 오히려 우리의 믿음을 균형 잡히지 못하게 하는 경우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요, 진짜 믿음이 아니에요. 자기 합리화고요, 자기 확신에 불과해요. 진짜 믿음의 근원은 주님으로부터 출발해요. 주님이 진리이시잖아요. 그 진리를 보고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때 진짜 흔들리지 않는 두려움을 넘어서는 확실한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요, 기드온은 질문하기를 두려워하잖아요. 여러분, 신앙의 질문이 있으시면 주저하지 말고 물으세요. 아셨어요? 네. 주저하지 말고 물으세요. 잘 모르는데 그냥 있는 게 그게 바보 같은 거예요. 시간이 아무리 지나도 모르는데 그냥 계시면 안 돼요. 질문하셔야 돼요. 기드온이 오늘 질문해요. 13절이에요. 13절이 유달리 길어요. 왜냐하면 기드온에게 풀리지 않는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기드온이 그에게 하나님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어떻게 우리가 미디안에게 항상 패할 수가 있습니까?
그 기도.
하나님이 왜 우리를 도와주시지 않습니까? 왜 우리에게 침묵하십니까? 왜 우리가 이렇게 고통당하고 약탈당하고 심지어는 죽음을 당하기까지 하는데 하나님 왜 도와주시지 않습니까? 또 이렇게 이야기해요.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아닙니까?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모든 열방들을 누르시는 만왕의 왕이 아니십니까? 그런데 하나님, 그 하나님이 왜 지금은 우리를 위해서 기적을 베풀지 않으십니까?
여러분도 이런 질문 드신 적이 없으세요? 하나님, 왜 지금 나의 이 고난과 어려움에 침묵하세요? 왜 하나님 지금 나를 돕지 않고 계십니까? 왜 나를 구원하시지 않습니까? 이것이 우리의 질문이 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기드온이 얼마나 서러웠던지 하나님 앞에 그냥 막 토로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은요, 너 어떻게 나한테 그렇게 말할 수 있어? 이 무례한 놈 같으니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으세요. 책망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기드온의 질문에 즉각적으로 응답해 주세요. 하나님의 답이 뭐예요? 이제 구원하시겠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지금까지 묻지 않아서 그렇지 이제 물었으니까 내가 이제 구원하리라. 이것이 하나님의 답이에요. 아무도 묻는 자 구하는 자가 없어서 하나님이 지금 대답을 안 하셔서 그렇지 이미 하나님은 준비하셨고 기드온이 질문할 때 그 구원을 보이시고 가르쳐 주시겠다라고 말씀해 주시죠. 여러분, 야고보서 1장 5절 말씀에 보면 믿음에 관해서 말씀하시면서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우리에게 믿음이 부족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해요. 그러면 하나님, 나에게 믿음을 주세요. 지혜를 주세요. 그렇게 요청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시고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지혜를 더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더군다나 꾸짖지 않고 후히 주시겠다고. 근데 문제는 뭐예요? 묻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질문해야 되는데 질문하지 않아요. 이것이 우리의 문제라는 거예요. 기드온이 하나님 앞에 질문할 때 하나님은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대답하세요. 그 질문이 끝나자마자 하나님이 대답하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 이후의 내용을 보면 신앙생활 좀 오래 하셨던 분들은 기드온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많은 질문을 했는지를 아실 거예요. 심지어는 하나님을 시험하기까지 했죠. 기드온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내게 말씀하시는 분이 주 되시는 표징을 내게 보여주십시오. 당신이 하나님이시라면 그 표적을 내게 보여주십시오. 그 기적을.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그래. 그리고 그가 가지고 온 그 제물을 바위에서 불이 나와서 완전히 살라버리세요. 그러니까 기드온이 몸이 굳으면서 하나님 앞에 울며 탄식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을 직접 만나면 그 자리에서 죽는다라는 믿음이 있었거든요. 우리는 너무나 약한 죄인이고 허물이 많은 죄인인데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만나게 되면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진짜 만난 게 증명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은 이제 죽게 되었구나 하면서 탄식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기드온을 위로하세요. 아니야, 죽지 않아. 두려워하지 마. 평안하라. 그러니까 그 기드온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뭐라고 고백하냐면 여호와 샬롬, 하나님은 평안이십니다. 기드온이 진짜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하나님을 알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 샬롬을 고백할 수 있었죠. 여러분, 다른 사람의 믿음이 여러분에게 강요되는 것이 아니라, 부모님의 믿음이 그냥 자연스럽게 우리에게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직접 만나야 돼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경험해야 돼요. 그래야 우리는 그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은 어떻게 경험되고 계십니까? 그 하나님을 알고 고백할 때 그게 진짜 믿음이 되어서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는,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을 소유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후에도 기드온이 하나님이 전쟁에 나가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기드온이 또 하나님을 테스트하죠. 양털 뭉치를 이만큼 갖고 오더니 하나님 저를 이 전쟁에서 이기게 해주시겠다고 하셨죠? 그래. 그러면 하나님 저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세요. 그 약속을 신뢰할 수 있는 기적을 베풀어 주세요. 어떻게 해줄까? 하나님 이슬이 내리게 해주시는데 이 양털에만 이슬이 맺히고 주변의 땅은 마르게 해주실 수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래, 내가 그렇게 해줄게. 양털에만 이슬이 가득해서 완전히 다 젖고 주변의 땅은 완전히 마르게 해주셨어요. 이쯤 되면 믿음을 가져야 되잖아요. 근데 기드온이 뭐라 그래요? 하나님, 거꾸로 한번 해주세요. 거꾸로. 주변 땅은 완전히 젖고 이 양털만 한 번 더 마르게 해주시면 그러면 제가 확실히 믿고 나가겠습니다. 하나님이요, 꾸짖지 아니하시고 후히 주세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기드온은요, 이제 자신을 치러 온 미디안 그리고 아말렉 그리고 동방 사람들의 연합군을 마저 나가는데 그때부터 전혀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을 경험했으니까. 하나님을 진짜로 알게 됐으니까. 그 믿음이 충만하게 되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요, 그냥 지적 동의가 아니에요. 그냥 단순한 관념이 아니에요. 저는 이 관념으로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오히려 세뇌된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자꾸 자꾸 들어서 세뇌가 되어버린 거죠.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요, 그렇게 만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삶 속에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또렷이 만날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말씀 속에서 경험할 수 있어요. 오늘 이 자리에 하나님이 와 계세요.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과 동행하시기를, 여러분을 위하여 일하시기를 하나님은 기뻐하세요. 그 하나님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초청하시고 그 하나님을 만나서 흔들림이 없는 두려움을 넘어선 믿음을 간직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두려움으로부터 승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나님은요, 순종하는 자를 통해서 승리를 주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때는 언제입니까? 하나님은 언제 일하실까요? 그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순간, 그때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오늘 기드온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왜 우리를 구원하시지 않습니까? 왜 우리를 버리셨습니까? 이렇게 질문할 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기드온, 너의 힘으로 스스로 구원해라. 그러면서 내가 너를 보냈다라고 단정하여 말씀하시죠. 이 얘기는 뭐예요? 하나님은 미디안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준비가 이미 다 되어 있는데, 마치 커튼 뒤에 선물처럼 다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 커튼을 열어젖힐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일을 행하신다라는 것을 확신을 갖고 그 커튼을 열어젖히고 믿음으로 활짝 여는 그 사람이 필요한데 그 사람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문제가 아니라 믿음으로 순종하고 반응하는 사람이 없는 게 문제라고요. 오늘날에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결단하기까지는 잘해요. 하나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런데 정작 내 삶에서 그 결단을 순종하고 실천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은 게 문제라고요. 말씀이 살아서 역사해야 되는데, 내 삶에 역사하시는 통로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런 통로가 되는 순종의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볼 수 없는 거죠.
여러분, 염려하고 두려워하는 건요, 아무리 많이 해도 역사가 일어나지 않아요. 기드온이 포도주 틀에 숨어서 타작하고 있을 때 그는 두려워했고요. 그의 온 집안도 두려움에 가득 차 있었어요. 미디안을 눌러 이길 만한 어떤 역사도 일어나지 않고 있었어요. 왜 그러냐? 하나님이 그것을 알려주셨는데 우리가 조금 지나가서 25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사기 6장 25절 말씀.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버지에게 있는 수소 곧 7년 된 둘째 수소를 끌어오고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상을 찍고. 자, 여기에 보면 이 기드온의 아버지 집에 뭐가 있었대요? 네? 바알의 신전이 있고 거기에 또 아세라의 신상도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죠. 여러분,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들의 마음의 상태가 이런 거예요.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들은요, 염려하고 두려워하는 동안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아요. 대신 뭐가 있냐? 하나님을 대체할 무언가를 찾고 구하는 마음이 두려워하고 염려하는 마음이에요. 여러분, 미래를 두려워할 때 어때요? 아, 돈이 많았으면 내가 미래가 조금 보장되지 않을까? 내가 좀 출세하면 앞으로도 좀 안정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을 갖죠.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하나님을 다른 것으로 대체하는 거예요. 그것이 우상이에요. 바알과 아세라는 다른 게 아니라 풍요의 신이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을 대신할 풍요가 그들의 마음 가운데 깃들면 그것이 주는 건 뭐냐? 샬롬이 아니라 두려움이라는 거예요. 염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을요, 하나님 대신 다른 것을 의지하는 마음을 두지 마세요. 이것이 진짜 심각한 우상숭배예요. 우리가 그냥 절에 가서 아니면 알라에게 가서 절하고 섬기고 이것만 우상숭배가 아니라 진짜 우상숭배는 우리의 마음을 무엇으로 채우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오늘 기드온의 마음에 두려움이 있었잖아요. 그의 집에는 이 바알과 아세라 우상이 가득했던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이스라엘의 상태를 하나님이 보신 거예요. 그 우상숭배의 상태를 벗어나기 전까지는요, 두려움을 이길 수도 없고 하나님의 구원을 결코 맛볼 수도 없어요. 믿음은 단순한 신념이 아니라 믿음은 세상과의 결별, 우상숭배와의 분리를 결단하는 순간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내 삶을 청산해야 돼요. 죄로부터, 우상숭배로부터 내 삶을 청산하고, 그리고 그 이후로 하나님께 속하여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삶을 시작할 때, 그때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가 제대로 된 믿음을 갖고 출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믿음의 역사는, 구원의 역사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들을 통해서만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지금까지 내 삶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았다면 내 믿음이 지금 바로 돼 있는가를 한번 돌아보셔야 돼요. 나는 다른 것을 의지하고 있지는 않았는지, 그리고 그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신뢰하면서 내가 순종하고 있었는지, 이것을 돌아보면 내 삶에 하나님이 역사하시지 않는 이유와 역사하시는 이유를 뚜렷이 구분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오늘 말씀을 보면 기드온이 하나님 앞에 질문하자마자 하나님은 응답하세요. 그리고 구원을 베푸시겠다고 약속하시죠. 기드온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구원을 보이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이것이 기드온을 향한 하나님의 본래의 목적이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저와 여러분은 왜 존재하는가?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존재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걸 알아야 돼요. 이걸 모르니까 세상에서 열심히는 사는데 내가 왜 열심히 살고 있지? 왜 이렇게 공허하고 왜 이렇게 허전하지? 왜 이렇게 염려가 되고 두렵지? 하는 마음이 우리를 지배하는 거예요. 왜 살아야 되는지를 모르니까. 그런데 오늘 기드온은 이 문제를 해결했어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그리고 이스라엘을 구원하는데 이 기드온을 통해서 하나님이 구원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드온은 더 이상 방황하지 않아요.
두려워하거나 숨지 않아요. 기드온이 순종하는 순간부터 하나님이 반드시 함께 하셔서 모든 문제들이 가벼워지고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그러한 환경으로 바꾸시겠다고 하나님 약속하시죠. 여러분을 억누르고 여러분을 두렵게 하는 크고 무거운 문제가 있다면 여러분의 삶을 주님께 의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순간 그 모든 짐은 가벼워져요. 그 모든 장애물이 낮아져요. 우리가 염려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순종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이제 우리의 이 삶의 태도를 바꿔야 돼요. 우리가 진정한 믿음을 가지려면, 두려움으로부터 이기려고 그러면 이제 하나님만 전적으로 신뢰하고 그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내 삶을 들여서 순종하는 걸음을 떼어야 한다고요. 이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그러한 걸음을 촉구하십니다. 여러분이 두려워하고 염려하는 그 실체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보세요. 그리고 이제 세상에 다른 것을 의지하는 모든 것을 끊고 하나님만이 나의 힘이요 나의 구원이심을 외치며 우리가 그 하나님께 내 삶을 의탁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이미 베푸시기로 하신 그 구원을 저와 여러분의 삶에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위대하신 약속을 우리 삶에 또렷이 목격하게 해주셔서 두려움을 넘는 큰 믿음의 소유자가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큰 믿음으로 날마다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동경지구촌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